하나 더 기절. 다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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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컷.
머리만 맞네.
아, 저 있구나.
잡았다.
와우.
맞았다 맞았다 맞았다.
2층 2층 3층도 있다.
오케이.
돌 뒤에 있어. 돌 뒤에 거기 안에.
끝.
저희 원하는 일단 저희 쪽으로 가야 돼요.
하나 기절.
안돼.
야.
발견. 빠져야 돼.
하나 넣었다.
일단 연단이 탔으니까.
후후, 와, 깐지 쩔었다. 클립 따. <laughs>
구독 누르셨습니까?
와, 진짜 있을 거 다 있네. 장비 스킨도 다 따로 있고, 스크린, 캐릭터, 도전과제, 상점. 이거는 그 아이템 까는 그건가봐. 통계 없는 게 없네요. 화장실 갔다 시즌 패스 사야지. 됐어. 현질 완료. 오메 바이. 오케이. 짜란. 아, 이 캐릭터가 열린 거구나 새로. 왜 오우야인지 이해했어. 아, 바로 이해가 됐네. 왜 오우야인지 바로 이해했습니다. 나중에 헬멧도 벗네. 정말로 오우야군.
12 seconds later.
쩔지?
와우, 캐릭터 와우.
아, 고민된다. 아, 이게 게임적인 재미는 자전거보다는 grappling이 더 멋있거든요. 근데 이 캐릭터는 또 자전거라는 말이 있고.
그럼 또 안 써볼 수가 없잖아. 사람들이 추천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야. 형 빨리 보여드려.
아, 오케이.
어디 갈래?
한 번씩 다 가봤나 이제?
어디 갈까?
이걸타운?
터닝 시티.
메인타운?
터닝 시티.
터닝 시티.
터닝 시티. 터닝 터닝. 캐릭터 깐지가 다른데? 그리고 이 캐릭터가 좀 몸이 더 왜소해서 시야 확보가 잘 되네. 하고 싶어지지. 시야 확보가 잘 되는 것 때문에, 그치? 다른 이유 때문 아니고.
어?
어?
자전거 언제 탈 거야? 타봐.
자전거만 타.
어우 야, 이거 좀 그런데? 아, 야, 좀 장난 아닌데 이거?
아, 왜?
장난 아닌데?
어디.
살짝 봤는데, 아, 야, 이게 너무 너무 야, 너무 야.
선정적이야?
오우 야 씨.
어디.
오우 야.
아, 좋은 건 같이 보는 거랬어요. 하, 튀어.
당신을 보러 이영말리에서 날아왔습니다. 제발 보여주십시오.
좋은 거
아이, 얼마나 조금
<laughs>
생각보다 세지?
안돼, 못 봤어.
감사합니다.
안돼, 못 봤어.
A few moments later.
어디로 가?
나 머리가 없어. 근데 헬멧 쓰고 있어서 헬멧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.
그 헬멧 쓰면 벗어지지 않을까? 헬멧 위에 헬멧을 쓸 리가 없잖아.
헬멧 줘봐. 쓴 건데?
뭐야?
애들이 있을 텐데 근처에.
숨어 있는 거 아니야, 우리 연파 친구.
여기 건물?
보인다, 보인다, 보였다, 보였다, 보였다. 창문에 보였다.
여기 여기 여기.
창문에 보여, 지금.
와, 반동적이 진짜 힘들어. 이건 배그 막 14 연사 쏘는 느낌이야.
내 앞에 죽였어.
연다 거기 조심.
음. 좀
2층에 있는 것 같아. 발소리 들렸거든? 못 나오네.
우리가 저기로 가는 걸로.
야, 이거 봐라. 나 스킨 있다? 너도 있구나.
오.
총소리, 총 쏜다, 총 쏜다. 165도, 165도. 저쪽이야.
맞네.
봤다, 봤다, 봤다.
갑니다. 잡으러. 찍어봐. 계속 찍으면서 싸워. 찍으면서. 900m? 저기다 저기다. 얘네랑. 아, 오질나게 싸우네.
지어놨습니다.
뭐 끝난 것 같은데?
겁나게 많습니다.
Eliminate 떴다.
조심하세요. 다 된 거 같아. 다 된 거 같아. 다 된 거 같아. 오, 템 오지게 많네 진짜. 좋은 친구들이야.
오.
오케이, 삼수직 완벽. Beautiful. 서브 총알 랑랑하고 4배율 껴놓고. 오케이, superior 헬멧 좋고.
전 먼저 달리고.
그러다 혼자 죽고 다같이 가고.
아, 오케이. 그럼 좀 느리게 가고. 2분 남았고.
왜, 나 불파미.
가자 가자. 지금 템 없는 게 없다.
좋았어.
딴 따라다라다라란. 아, 깐지! <laughs> 좋겠다 이거는.
우리 가는 쪽에 총소리 들린다.
총소리 난다. 60, 75거든? 아, 그 보급 떴다.
총소리.
보급 떴다. 보급 때문에 싸우나 봐.
헤드님 아니야? 총소리?
네.
30방향 저기 있고. 어?
이쪽 방향 총소리.
오케이, 한 대도 안 맞고 잡았고.
발견 하나 발견. 저기 하나.
발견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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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찍어봐, 찍어봐. 내가 같이 잡을게.
이쪽에.
준비 완료.
그리고 하나 이쪽.
아, 샷각이 너무 잘 나왔어.
여기.
저기 내가 찍은 핑이 한 번.
어이구.
안 돼, 잡았다.
다운, 다운, 다운.
Kill.
아, good job.
오.
우리 뒤에
우리 다 합치면 kill 엄청 많이 했을걸? 몇 kill 했어?
저거는
나 2kill밖에 못했어.
나 1kill밖에 없었어.
2kill, 1kill, 5kill, 5kill 하면은 우리 지금 13kill 했어, 13kill.
그렇지. 와우.
잠깐만, 내가 잠깐 누구 붙었어.
아니야, 내 거야.
210도 방향.
아씨.
죽었네.
형님.
이 앞에 있는 거 컷.
저기 한 명 뛰어온다.
Q 찍어, Q 찍어.
250.
와, 이게 안 죽는다고? 엘리.
나이스. 가자.
나이스.
아, 이게 자전거로 계속 뒷각 잡는 게 이게 최고네, 이게.
저 뿔지는 5탄 원격이네.
아, 여기 헬기 재밌겠는데?
헬기 있는데 헬기.
응, 됐다, 떴다. 헬기 있는 쥐쌈 먹자. 가자. 아예 끝쪽으로, 아예 끝쪽으로, 아예 끝쪽으로.
먼저 가요, 정찰조.
뒤쪽 돌 있는데 분명 사람 있을 거야. 아까 그런 애도 있어. 헬기 오자마자 바로 타버린 애들. 바닥에 연막 깔고. 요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요, 진짜? 이 근처 한 명도 없다고?
이거나
앞으로 붙자, 붙자. 신명나게 싸우시네.
더 있어요? N방향 더 있습니다.
어. 이거는.
어? 지금 딱 한 명 있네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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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찍어. 찍으면서 싸워, 찍으면서.
Man down, man down, man down.
얘, 하나, 여기 하나.
형이 보는 애가 났어.
라스트 아니야.
연단님부터
나 기절을 많이 해놨는데?
살려. 연단님부터.
뻘지 샀어? 네, 아, 죽었구나.
일단 죽었지 않아.
이쪽 방향 하나 더 남은 거지, 그러면.
어, 넉다운이었어, 넉다운이었어.
뭐, 그럼 이쯤에 더 다 있을 것 같은데.
너희 앞에 있는 돌에 다 있을 거야.
나이스.
연대, 지금이야! 나이스. 두 명 남았어, 두 명 남았어.
바위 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이쪽 방향? 그 총이 나한테 튀었거든? 방금? 해안가 쪽, 해안가 쪽. 아니면 양각일 수도 있어.
네?
한 명 도로 건넌 것 같은데?
오케이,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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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.
깜짝깜짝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하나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!
아야.
나이스.
됐다, 됐다.
올라가. 올라가. 아니다, 하나 나온 거 아니야?
님, 아.
어. 아, 야!
가자! 탈출하자!
아지야!
우후!
우후! 짜! 짜!
몇 킬?
아!
잠깐만, 잠깐만, 형.
어? 연다야!
와우.
후! 12kill!
필 남았어! 오, 필 남았어! 오, <laughs> 필 남았어!
나 4kill.
연다 살았어, 연다 살았어.
7kill.
4, 7, 12. 뻘짓.
나 1kill.
더하면은 24kill 했다, 24kill. 와, 잘했다, 우리. 아, 자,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유바 한 번씩 외치십시오. 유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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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